자, 이번에는 GOLF R입니다. 가변이야?
네?
가변이야?
네.
아, 여니까 겁나 시끄럽네.
지금 냉간이라 아예.
와. 자, 이번에는 GOLF R로 옮겨 탔습니다. 예, 제주도에서 지금 차를 <laughs> 렌터카를 운영하시는. <laughs> 자, 저희는 이제 저녁 식사를 좀 하고, 그리고 나서 낚싯대를 지금 한 대분을 챙겼어요. 우리가 오징어를 잡아보려고 그러는데 오징어를 잡을 수 있을지 괜찮하네. 아, 제주도는 열두 시까지 영업을 한대요. 삼 단계래요. 아, 노면 전달은 그대로 되고 있습니다.
일체형이거든요.
<laughs> 아, 노짐벌의 일체형.
데일리도 일, 일체형으로.
아,
아, 부럽다. 여자랑 데이트도 하고.
부럽냐?
부럽죠.
부러워야지 그럼.
예, 남자들끼리 맨날 노는데요. 뭐. 우리. 아, 집에 호레비 냄새 배겠어요. 집에 하도 놀러 와가지고.
너는 매일 남자들하고만 노니까.
이상하게 남자들이랑 안 맞는 거야. 그럴 수 있죠, 근데. 어떻게 해요.
그럼
운명이 그렇네.
원래 남자들만 또 꼬이는 애들이 있어.
네, 제가 그래요. 필리핀에서도 오죽하면은 뭐야, 맥도날드 매니저가 저 사랑한다 그랬다니까요. 게이가.
아, 훌륭하다.
네, 이상하게 그러더라고요. 저희는 서귀포에 하나 있는 고급유를 누러 갑니다.
하나밖에 없다고?
서귀포 하나밖에 없어요. 제주시에는 두 개인가 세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서귀포는 하나밖에 없어요.
어.
근데 우선은 옥탄가를 모르겠어요. 어플을 봐도 안 나오더라고요.
사장한테 물어봐.
예?
사장한테 물어봐.
제가 뭐라고 사장님이랑 말을 섞어요. 그냥 주면 주는 대로 돈 넣고 넣어야지. 이제 팝콘이 터질 겁니다.
바꿔? 모드가 있나?
도산대로 모드.
제주대로.
도산대로.
여기 제주대로잖아.
여기 감귤대로요.
아, 감귤대로?
야, 제주에 이러고 다니는 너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 몇 있어요? 아반떼 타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형, 그래도 십오 초, 십오 초 파콘에 비해서 많이 줄인 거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이것도 길어요. 그냥 빠박 하고 말았으면 좋겠는데.
아, 여기 사람들이 보면 그러겠다. 요라는 새끼가 육지에서 왔구나. <laughs>
판별 불능일지도 몰라요.
아,
저 새끼 중국인 아닌가. 유일하게 하나 있는 고급편 이천백육십 원에 끊어.
아, 어우, 셀프는 아니네.
네. 고급 가득이요.
고급유 가득.
네.
고급유 가득 필요합니다.
사장님, 여기는 옥탄가가 몇 나와요?
백이 넘어요. 약간. 백, 백 약간
아.
백 약간 넘어요?
넘어요. 예.
어.
제가 뭐라고 사장님이랑 말을 섞어요.
여기야?
네.
도, 도, 뭐야?
돈블랙.
돈블랙?
네.
돼지돈?
그러겠죠?
어, 제주 유레카. 이거 렌트카인가 보구나.
네. 왜 렌트카 업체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저는 이제 시내 아까 보여드렸던 데 있잖아요.
어, 어.
영동이라고 했던데 거기를 모시고 가려고 그랬는데 차 타고 나온 거니까 그래서 여기를 왔죠.
음.
근데 여기 네, 열 시에 닫으니까 술 안 먹을 거니까 시간, 예, 시간, 시간 충분하나?
아, 근데 느낌 좋은데? 열 시에 닫는다고? 아, 그러네?
아, 마감했어요? 마감했대요.
아, 진짜? 아, 아쉽다. 지금 여기 고깃집 참 좋아 보였는데 마감했답니다. 제주도는 열두 시까지라며.
모르겠어요. 근데 쟤네는 마감 열 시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끝나는 시간이 열 시인가 보지?
아, 원래 숙소랑도 이런, 예.
제주도에서 경찰을 못 본 것 같네?
경찰이요?
경찰차.
저도 많이 못 봤어요. 저도 한 두 번 봤나? 음주 단속할 때 한 번이랑.
여기는 진짜 음주 단속은 좀 할 것 같은데 많이.
음주는 근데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게 길이 고저차가 너무 심해서 안 보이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술을 안 먹어도.
그것도 그렇고 외지인들이 여기 다 놀러 오는 거잖아, 관광지로.
그죠?
다 렌트카에다가, 그지?
예.
거의 렌트카 위주로 <laughs> 검문할 것 같아.
아무데나 맛있어 보이는데 들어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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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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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뭐든 상관없어. 뭐 제주인데 뭐 여기만의 특색이 있겠지.
여기요?
아닌가? 개맛 없을래나?
그렇지 않을까요? 제가 여기서 삼십사 년을 살았으면 어떻게 아무 때나 가도 맛있는 걸 알 텐데, 예, 이 주밖에 안 살아가지고.
그니까.
아, 근데 거기 고기는 진짜 기가 막혀요. 항정살이 육지에서 먹는 거랑 좀 달라요.
어우, 쏘는 아저씨. 오.
내비 안 켜서 봐준다.
시까부리?
시까부리?
어우, 시까부리 렌털?
글쎄요, 렌트려나? 혼내준다. 하나, 하남바색 혼내준다.
렌터네.
있을 거야.
뒤에 있냐?
예.
어, 어떻게 똥침 놓는데? 똥침 넣어.
괜찮아요.
야, 날라간다. 앞에 차가 있을지도 몰라. 조심해.
이런 길이 되게 많아요. 아, 비켜. <laughs> 나 잘 우회전해야 돼. 아, 왜?
찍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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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치형.
어, 아니, 아저씨?
어, 아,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아저씨 앞에, 앞에를 보세요. 어. 여기야?
아, 덮고장.
먹고정인데? 먹고정? 아, 먹을 게 너무 많으니까. 알았어.
저렇게 놀다가 지치면 고기 손으로 잡는 거 싫어해가지고.
겁나 맛있겠다.
어? 이거 봐. 갈매기살을 굽는 것 같은데? 항정살이 아닌데? 그냥 먹지 뭐.
그래, 다 먹어.
먹을까?
이 고기는 항상 이런 맛인 것 같아요.
미식을 모르시는구나.
알어. 내가 워낙 잘 구워서 말이지.
예?
내가 워낙 잘 구워서 말이지. 우리 동네도 있어, 영산에 오징어. 우와. 아, 오징어를 잡을 수 있는 낚시 채비를 조금 사가지고, 네, 방파제? 아까 뭐 방파제라 그랬냐? 항?
항.
항. 네, 항구로 가서 오징어를 좀 잡아보겠습니다. 오라, 불. 어, 얘 마음에 든다. 씨. 한 다섯 개면 될까?
되지 않을까요?
이것까지 계신 거예요?
네.
삼천 원?
바람 겁나 부는데? 이렇게 해도 되겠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단 저 지금 낚시하러 왔는데 뭐 낚시 좀 끝내놓고 다시 찍을게요. 여기 바닷가.